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시술? 예, 제가 그 시술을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머리도 잘랐어요. 아주 가볍고 좋습니다. 시술 받은 얘기, 그리고 머리 자른 얘기, 의식의 흐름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좋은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신상 제품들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메이크업 해보았는데요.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술 이야기와 함께 여러 가지 썰들을 풀면서 메이크업 출발! 빵! 코스알엑스 패드. 아니 여러분, 제가 요 각질 정리가 되는 패드를 사용을 하고 나니까 아, 또 요것의 장점이 느껴지더라고요. 얼굴 전체를 하진 않고요. 이렇게 코랑 눈썹 위, 턱, 그리고 요 외곽에 제가 요즘에 좀 관리를 못해서 그런지 트러블이 계속 나요. 하고 저 요거요, 시술 받았습니다. <laughs> 그런 레이저를 이제 처음 했는데요. 그거를 또 말씀을 드릴게요. 어떻게 조금 달라졌나요? 제가 봤을 때 좀 달라진 것 같긴 하던데. 코스알엑스 패드는 각질 정리가 화학적으로 되는 패드잖아요. 그래서 문지르는 거를 많이 하지 않으면서도 각질 정리를 할 수가 있어서 그게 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술을 받고 나니까 제가 받은 시술이 피부 표면을 어떻게 하는 시술은 아니었지만서도 좀 요즘에 피부를 만지는 거를 최소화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먹여주는 토너를 사용을 하는데 오늘 이 헤이네이처의 어성초 스킨 모이스처라이저, 요게 후기가 진짜 좋더라고요. 일단 좀 건조해서 뿌릴게요. 음. 전 좀 이렇게 넉넉하게. 확실히 이렇게 뿌려주면 참 시원해요. 좋아 좋아. 저도 헤이네이처 어성초 라인을 알고는 있었는데 이 미스트는 처음에 딱 제형을 만지자마자 지금도 화면에서도 조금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적절하게 미끌거림이 있어서 너무 좋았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토너는 약간의 이런 미끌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닦토를 할 때도 부드러움이 있고 그냥 이렇게 손으로 마사지를 할 때에도 피부에 좀 자극감이 덜한 느낌? 그래서 얼굴에 첫 보습을 해주기에 아주 딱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어떤 스킨케어를 사용을 하시냐고 여쭤보았을 때 이 제품 사용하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 제가 인모드라는 시술을 했는데 이 시술을 하고 나서 얘를 써야겠다 그랬던 건 아닌데 그 전부터 얘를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인모드를 딱 하고 나니까 그게 피부에 열감을 줘가지고 그 피부 속의 지방층을 좀 파괴해주는 그런 시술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자극을 주고 나니까 뭔가 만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뿌리는 형태가 자꾸만 손이 더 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고객들 후기에도 피부과에서 시술을 받았을 때 자꾸만 만져주는 그런 자극을 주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 뿌리는 용도로 굉장히 잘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워낙 간단하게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미 사용하는 건 끝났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거를 광고로 소개를 해드리니만큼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가 이렇게 보시면은 불투명한 용기잖아요. 투명한 유리 용기 같은 걸로 해서 제품을 예쁘게 만들 수도 있었는데 이게 백 퍼센트 재활용 플라스틱이래요. 백 퍼센트 재활용 플라스틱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디자인이 나오게 됐는데 저는 얘가 백 퍼센트 재활용 플라스틱이라는 소리를 듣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봤을 때에도 좀 자연자연한 느낌도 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헤이네이처가요, 팔 년이 된 브랜드라고 합니다.
거의 십 년 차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확실히 좀 경험치가 많이 쌓인 브랜드라서 그런지 생각의 폭이 좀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헤이네이처 하면 어성초가 팍 떠오르잖아요. 얘도 어성초 토너인데 제가 쓰는 거는 moisturizer 버전이거든요. 요거 말고 산뜻 버전도 있기는 해요. 아무튼 이 어성초 스킨을 어성초 단일 성분으로 고함량 이렇게 제품을 만들 수도 있고 그렇게 마케팅을 할 수도 있기는 한데, 오히려 단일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혹시나 그것 때문에 자극감을 느끼는 고객들이 있을까 해서 판테놀과 글리세린 그리고 진정에 도움을 주는 다른 자연 유래 성분들을 적절하게 배합을 해서 이런 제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인모드를 하고 나서 주의사항에 아이스팩이나 이런 거는 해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이거 받고 나서 마지막에 팩으로 좀 정리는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아이스팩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적절하게 미온수로 세수하면서 적당히 관리해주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 어쨌든 자극받은 피부라서 좀 시원하게 미스트로 뿌려주는 게 되게 적절하더라고요. 또 평상시에도 피부에 이렇게 열이 계속 오르시는 분들 이거 옆에 두고 뿌리면서 사용하시는 후기도 되게 많더라고요. 또 미스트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는 미스트에 너무 그런 물 같은 느낌? 어쩌면 좀 바사삭거리면서 미끌리지 않는 그런 제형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약간의 이렇게 미끌리는 느낌이 있는 미스트를 사용을 하셔야 조금 수분 증발도 덜 되고, 그래서 이렇게 사무실이나 이렇게 공부하는데 이렇게 톡 올려놓고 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은? 그리고 얘가 또 바디 미스트로 사용한다는 후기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몸 샤워해주시고 가슴하고 등에도 이렇게 촉촉 뿌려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드름 임상 테스트도 받았기 때문에 압출하시고 얼굴에 열감 내려주실 때 마무리로 이렇게 뿌려주시기에도 괜찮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솜에 촉촉 뿌려서 닦토하기에도 괜찮습니다. 좀 이런 시원한 느낌으로 뿌려져요. 닦토를 할 때는 솜이 충분히 잘 젖어야 피부에 자극감이 더 덜 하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미스트만 바르고 말을 한참 했는데 파사삭 말라서 건조한 그런 느낌이 나지 않아요. 아니, 물론 세럼하고 크림 발라야 하지만. 그리고 세럼은 홀리카 홀리카의 크림인 세럼. 그리고 이런 세럼이랑 크림 발라도 얼굴 왜 이렇게 건조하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토너 단계에서 기초 보습을 잘 해주지 않으면은 그 건조함이 많이 발랐는데도 건조함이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기초는 진짜 차곡차곡 처음부터 잘 쌓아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 근데 이 인모드를 제가 받자마자 이렇게 살짝 턱이 가벼워진 느낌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엄청난 턱살 부자잖아요. 무턱이기도 하고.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크림 바를게요. 이 인모드를 갑자기 받게 된 거는 아니고요. 작년? 그때쯤부터 이제 제 얼굴이 막 좀 처져 내려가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댓글이나 생방송 채팅이나 이런 데에서 시술 받아볼 생각은 없냐 막 이런 글들도 있고 그렇긴 했어요. 근데 시술이라는 게 사실 좀 여러모로 겁이 나잖아요. 너무 아프진 않을까. 특히 인모드는 아프다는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근데 그냥 갑자기 아 몰라 그냥 갔다 와야겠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강빈이 돌잔치도 있고 뭐 돌잔치에 제가 뭐 그렇게 돋보여야겠다는 생각에서 그렇게 한 건 아닌데 그냥 그런 김에 겸사겸사? 메이크업 베이스는 디올 요 정도 짜서 얘를 다 쓴다는 생각 말고 내 피부에 맞춰서 바르고 남은 건 버린다. 하고 하루 전날 예약을 했다가, 아니 사실은 몇 달 전에 예약을 했다가 아 무서워서 못하겠다 하고 조용히 취소를 또 했었어요. 실버라인 또 이거는 모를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예약을 해가지고 나 다음날 간다, 나 진짜 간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실버라인이 가! 막 이랬는데 나 진짜 간다? 이러면서 엄청 떨리더라고요. 그게 뭐라고. 인모드랑 리니어 펌인가? 그거를 같이 했어요. 저한테는 슈링크를 권하시지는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것만 한 것은 아니에요. 보톡스를 맞았습니다. 여기 막 이제 미간에 주름이 너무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많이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고 했거든요. 너무 계속 근육을 쓰면 이게 패여가지고 나중에는 수습이 안 되잖아요. 묶어놓는. 그 보톡스가 근육을 마비시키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인상을 써도 인상이 잘 안 써져요. 근데 뭔가 표정은 조금 더 편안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인상 팍 이렇게 하는 것보다. 파데는 디올 글로우 영엔. 이거 제가 평상시에도 얇게 깔아가지고 마스크 속에 계속 발라보고 다니거든요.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아예 안 묻진 않아요. 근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병원에 딱 가가지고 잠깐 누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선크림까지 바르고 왔다고 하니까 제 클렌징, 부드러운 선생님의 손길로. 많이 피부과를 가본 건 아닌데 제가 인생 살면서 스무 살 이후로 피부과 간 건 진짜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거든요. 아무튼 근데 그런데 갈 때마다 얼굴에 어디까지 바르고 오셨어요? 이러면 선크림 안 발랐다고 하면 클렌징 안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 클렌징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어릴 때 선크림 안 발랐는데 어, 선크림까지 발랐어요 이런 적도 있고 막 그래요. <laughs> 그 손길이 너무 좋아. 클렌징 딱 받고 얼굴에 마취크림을 다 발라주시더라고요. 삼십 분 누워있었나? 핸드폰 보면서 졸다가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갖고 시술한 대로 딱 들어갔죠. 그랬더니 이제 기계 소리도 막 웅 나고 막 그래요. 좀 떨리더라고요. 누워있는데 인모드가 자꾸 부항 같은 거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부항? 쇽쇽 빨아들이는 그건가? 근데 진짜로 제가 여기 흉터가 약간 지금 멍이 많이 없어졌는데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 기계가 삐삐삐 소리가 다섯 번 나거든요. 딱 이 속도예요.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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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 네 번 하는 동안에 부항기가 살 빨아당기는 것처럼 똑같이 살이 훅훅훅 빨아당겨져요. 근데 그 네 번 사이에 엄청 뜨거워져요. 처음에는 뜨거운 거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다 그런 설명을 들어가지고 어 그러려나 했는데 아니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안 뜨겁더라고요. 그랬는데 그 기계가 조금 처음에 열이 덜 받아서 그런 건지 나중에 진짜 개 뜨거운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 마지막에 팍 이렇게 쏘는 게 깜짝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누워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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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거를 한 수십 번 수십 번 한 것 같아요. 많이 아프냐라고 묻는다면 좀 아프긴 아파요. 막 죽을 정도는 아니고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이렇게 <laughs> 한 달 있다가 또 오라고 하더라고요. 세 번을 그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예약을 해놓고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한 달 있다가 가장 효과가 잘 나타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지금 일주일 좀 안 됐는데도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살 빠지고 그런 거 아닌데. 아 그리고 제가 여기 보톡스 맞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인상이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써져요. 그래도 인상 써지죠? 괜찮죠? 여기 묶어놓은 거지. 그리고 여기에 이제 호두 모양으로 이렇게 많이 된다고 하잖아요. 무턱인 사람들은 더 여기 근육을 많이 쓴대요.
여기도 조금 주사 놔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도 옆에서 봤을 때 턱이 조금 이렇게 있도록. 멍 진짜 심했거든요? 아, 여기 화면에 멍 사진 띄울까요? 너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네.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근데 생각보다 빨리 빠졌어요. 이걸로 가려지는지 해보고. 어, 이게 파데로 좀 되네. 어, 이 정도면 뭐. 이니스프리 살몬 베이지? 제가 쌍수도 십여 년 전에 했잖아요. 쌍수하면서 저 여기 눈 밑에 지방 불룩한 것도 재배치 수술 같이 했거든요. 근데 이 재배치 수술이 오 년 정도 갈 거라고 그때 상담을 받았었는데 십 년 넘었는데도 아직도 멀쩡합니다. 저는 여드름보다도 이 눈 밑 지방이 진짜 되게 컴플렉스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막 하니 많이 고민 진짜 많이 했었는데 실버라인하고 연애 중이었는데 나 이거 너무 싫다고 하면은 실버라인이 아 괜찮다고 이거 애교살이라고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애교살이 요거지 어떻게 이렇게 해놓고 그게 애교살이냐고. 아 옆에서 괜찮다고 말을 해줘도 내가 그게 컴플렉스니까 너무 막 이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쌍수하면서 이것도 했는데 어 이건 진짜 후회하지 않아요. 그리고 저 요즘 이 컨실러 너무 좋더라고요. 제 친구들한테도 이거 완전 강력 추천해가지고 다 막 샀어요. 제 친구들은 기미주근깨를 가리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구도 따로 안 쓰고 그냥 손으로 툭툭 급하게 발라봤는데 그래도 되게 만족스럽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컨실러 진짜 강추. 아 그리고 저 그것도 했거든요. 리쥬에이드? 얼굴 막 건조하고 이럴 때 얼굴에 주사 맞아가지고 수분 넣어주는, 한번 느껴보자 하면서 했거든요. 근데 그거에 엄청난 효과는 사실 저는 잘 못 느끼겠고 근데 하긴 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인모드를 받고 나서 리니어 펌을 했어요. 이제 그거는 좀 넓은 초음파 기기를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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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이렇게 지나다니는 거거든요. 근데 인모드를 하고 나니까 그거는 안 아프더라고요. <laughs> 그것도 아예 아픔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인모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확실히 시술을 받고 나면은 뭔가 피부 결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도 러쉬 팩 해주긴 했거든요. 오늘도 이거 촬영하고 지우고 나서 러쉬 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저 머리도 잘랐어요. 커트가 아, 너무 예술적으로 선생님 잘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것도 그냥 대충 이렇게 에어랩으로 말면은 라인 잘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디서 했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꼼나나 청담 보라 실장님한테 잘랐어요. 내돈내산. 그리고 코 옆에 빨갛잖아요. 그래서 더생 컨실러를 해주면 엄청 깨끗해지기는 한데 또 시간이 지났을 때 약간 끼임이 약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파데를 그늘진 팔자 이쪽은 밝혀주기. 아 그리고 또 이제 시술 얘기를 했다 보니까 이런 팔자도 필러 맞고 싶지 않냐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팔자 필러는 조금 관심이 없어요. 또 혹시 마음이 바뀔지 모르니까 <laughs> 여지를 남겨둔다. 예, 제가 혹시 여러분들께 막 시술을 권장하고 그런, 그런 의미의 영상은 아니고요. 궁금해하셨던 분들을 위해 어떤 후기를 말씀을 드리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정도? 이렇게 커버를 하고 목도 조금만 더 가려볼까요? <laughs> 근데 갑자기 여기 이제 인모드를 할 때 살을 모아 잡아서 그 기계에 이렇게 넣는다고 해야 되나? 근데 여기를 선생님 잡으시는데 너무 편안하게 많이 확 잡히는 거예요. <laughs> 그 기계에 확 잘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선생님이 조금 편안하셨으려나? 이런 생각 든 적도.
어, 갑자기 웃기지? 어, 시술 받으면서 웃고 그랬던 건 아닌데. <clears throat> 파우더는 에스쁘아. 이렇게 압축 파우더입니다. 머리 얘기를 해보자면 모질이 또 이렇게 푸슬푸슬 제가 날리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디엔에이적으로 좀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푸슬푸슬 날리는 모질은 진짜 거의 층 없이 똑 잘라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레이어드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데 유행한다고 다 하면 아, 안 되는구나 이런 것도 하나 배웠어요. 그래서 제가 살짝 컬을 넣어봐도 괜찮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 흰머리 염색도 했습니다. 아, 나 한 거 되게 많네요, 요즘에. 눈썹은 베어 엣지 슬림 브로우 삼 번 그레이 브라운. 색깔을 참 잘해요. 아, 이쪽이 아니네. 제가 이제 어쨌든 직업상 집에 화장품이 되게 많이 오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예전에는 아, 뭔가 명품 브랜드에서 제품이 오면 어, 이, 여기에서 이번에 새롭게 뭐가 나왔을까 하면서 조금 더 관심이 더 갔던 건 맞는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은 로드샵 브랜드에서 와도 아, 이번에 새로운 게 뭐가 나왔지 하면서 더 관심이 막 가요. 뭐 깊게 생각을 해봤던 건 아니지만 그냥 지금 문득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만큼 한국 브랜드가 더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브로우도 쓸만한 제품들이 너무 많아지고 늘 추천드리지만 스킨푸드도 참 괜찮고요. 롬앤도 참 괜찮아요. 질감, 색감. 라뮤꺼니네 브랜드 에크멀도 눈썹 브로우 너무, 눈썹 브로우? <laughs> 브로우 제품 너무 잘하고. 자, 봄이 되면서 예전에는 봄 하면은 피치빛, 노란기가 많이 들어간 그런 제품들이 대거 출시가 됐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이렇게 핑크 기운을 많이 넣어놨어요. 에스쁘아 얘 같은 경우에는 피치 느낌으로 노랗게 쓰면서도 핑크를 톡 넣어서 섞어서 잘 써봐라 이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고, 페리페라는 완전히 핑크로 넣어놨는데 이렇게 채도가 높은 핑크도 있고 요거 약간 뮤트한 거 아닌가요? 그런 느낌도 넣어주면서 이렇게 진한 색깔을 넣는 것 자체가 이렇게 팔레트가 어떻게 보여지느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팍 넣기가 뭐 쉬운 그런 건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활용도에 있어서 봤을 때는 이거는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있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새로 나왔는데 리얼아이 팔레트 라인의 뎁스 색깔인데 약간 불투명하게 이렇게 소재를 선택한 것도 참 좋고, 이거는 노랑하지만 다른 거는 노란기가 없는 거죠. 뭐 이렇게 특이한 색깔로 뽑아놨어요. 아주 쿨해요. 이런 걸로 음영을 넣고 싶은데 일단 옷이 핑크핑크 해가지고 핑크를 깔려고 했는데 피치를 깔아야겠어요. 따뜻한 핑크인가? 어우, 너무 허옇지 않고 아주 좋은데요? 어, 이 은은하니 너무 예쁘다. 이 언더를 이렇게 색이 많이 안 올라오는 걸로 해주면은 나중에 아이라인, 마스카라 이런 거 지속력에도 도움이 당연히 됩니다. 유분기가 잡아지니까. 살짝 그윽함은 이걸로 해볼게요. 사실 이런 느낌이 바비 브라운에만 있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하, 이게 이제 로드샵에서도 나오는구나.
색감이 많이 쌓이는 건 아니지만 한 톤보다는 살짝 입체감을 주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특히 색이 딥한 게 잘 안 어울리는 사람은 색조는 넓게 다양하게 쓸 수 있지만 명도, 채도를 위로 아래로 이렇게 깊게 이렇게 쓰기가 좀 어렵다. 무슨 소리지? <laughs> 눈에 뭐 바른 거요? 에, 약간 그런 느낌 들 수도 있어요. 맞아요. 뷰러까지 했고요. 아니 제가 그 펄이 들어가 있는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 근데 이 클리오의 익스트림 젤 프레스 펜슬 라이너 이 뮤트 브라운 이, 이 제품은 펄이 없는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전에는 진짜 유튜브 세상에서만 살았었거든요. 친구들하고 카톡이나 이런 것도 많이 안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아기를 낳고 나서 친구들하고 더 좀 카톡도 많이 하고 막 그렇게 됐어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들 방에서 막 화장품 얘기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막 우리 얼른 다 같이 모여가지고 메이크업하고 막 그러자 막 이런 얘기하고. <laughs> 이 뮤트 브라운 괜찮지 않나요? 너무 이렇게 이질감 있지 않게 딱 뭔가 눈을 그윽하게 해주는. 그리고 이런 라이트한 게 잘 어울린다 이런 분들한테는 그냥 뭐 제가 하는 방법인데, 아이라인을 아이 메이크업 단계에서 굉장히 앞쪽에 이렇게 먼저 그려준 다음에 음영을 뭘 쌓아줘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일단 아이라인을 먼저 풀어주는, 이 짙은 거를 어느 정도 먼저 해결을 해줘야 불필요하게 막 딥해지는 그런 거 막을 수 있더라고요. 몇 단계를 명도를 어떻게 쌓아야 되는지 계산이 잘 안 될 때 있잖아요. 그래서 괜히 옅은 거부터 막 쌓기 시작하면은 많이 너무 딥해져 버리는? 그냥 일단은 아이라이너의 지속력을 올려주자 이런 생각으로만 가루를 덮는다. 이것도 이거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정말 살금살금 조심스럽게 살짝살짝 해도 티가 많이 나는 눈, 살짝 했는데도. 이 집은 참 이름이요. 포브스 선정 제법 젠쿨한 핑크. 핀터레스트가 아니라 핑터레스트. <laughs> 요거는 색이 좀 안 쌓일 것 같고 요거 적당할까요? 슬며시, 아주 슬며시. 이게 스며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색을 언더는 조금 쨍하게 올라와도 저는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를 때는 조그만 브러쉬를 사용하면 이렇게 선명하게 발색이 됩니다. 이 펄 맛집 에스쁘아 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실버실버한데 제가 또 눈두덩이에 너무 실버실버 하면은 안 예쁘더라고요. 그럼 이번엔 페리페라. 아, 여기 조금 더 맑다. 음... 아이고. 얘 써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되게 갑자기 골드? 이럴 수 있는데 이렇게 손등에 했을 때 투명한 피치거든요? 이게 은근히 파운데이션 톤하고 펄을 맞춰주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파데하고 펄하고 되게 비슷한 색을 찾는다 보다 아무튼 피부색하고 좀 비슷하게? 그래야 너무 인위적이지 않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보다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데이지크 스타릿 리퀴드 글리터.
잔잔한데 이렇게 자칫하면 좀 사이버틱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조금 반짝반짝거리는 약간 입자 큰 애들이 밑에 깔리는 펄 없이 그렇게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엄청 방해되는 정도는 아닌 그냥 이 정도로. 홀리카 초록이로 한번 살짝 잡아줄게요. 또 깔끔하게 하고 싶은 날, 저 아이 메이크업 별로 안 한 날, 그럴 땐 딱 적당해요. 길이 연장은 안 되지만 진짜 깔끔하게 올라가는 느낌? 근데 이제 주황이로 연장을 조금만 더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더 까매요, 색깔이. 아, 그리고 이번에 홀리카에서 브라운 색상 마스카라가 또 나왔더라고요. 마스카라 까만 거 너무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또 브라운 좋아하시니까 그런 신상 소식이 있다는 거. 또 신상인데요. 페리페라에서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나왔어요. 근데 딱 봐도 저는 십이 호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어디 어디 어디. 와우! 너무 예뻐. 어, 발색이 되게, 되게 괜찮게 올라온다. 하얀 느낌 진짜 전혀 없어요. 어, 다른 색깔 그렇게 안 섞어도 되겠는데요? 그리고 제가 또 기본적으로 홍조를 좀 갖고 있기 때문에 블러셔를 얹으면 제 홍조랑 같이 만나는 그런 게 있어요. 다른 색상 섞지 않겠습니다. 근데 뭔가 음영 잡힌 게 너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프트 스무딩 퍼밍 파운데이션 일 호로 살짝 코만 세울게요. 콧대가 살짝 길어 보일 수도 있겠지만 날렵함을 파데로 턱에도 슉슉. 쉐딩도 살짝만 해볼게요. 페리페라 헤이즐 그레이. 브러쉬도 잡고 보니 페리페라 거네요. 아니 <laughs> 브러쉬가 들어갈 길이 생겼네. 원래 없었거든요. 신기하구만. 여기 앞머리만 조금만 해줄게요. 그리고 입술은 요 세 개가 더샘의 컨실러 펜슬이거든요. 컨실러 펜슬로 립 라인 정리하면은 이렇게 립 라인 저처럼 짙은 사람들한테 괜찮다고 제가 댓글에서 봤거든요. 그러고 보면 제가 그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도 커버가 돼 있기는 한데 그래도 써볼게요. 이런 산도 좀 옅어지나? 와! 산이 없어져요. 어머 어머 어머! 색깔 조금 더 진한 걸로 해봐야겠다. 리치 베이지. 어메 어메 어. 아, 근데 리치 베이지는 조금 누른 것 같아요. 그죠? 제 기술을 조금 더 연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오늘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페리페라 제품이 되게 많네. 각기천사 페리페라 이번에 신상이고요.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아, 저는 이 호, 삼 호 다 괜찮거든요. 웜한 색상인데도 해보고. 근데 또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핑크 발랐을 때 좋아해 주시니까 그래서 저도 또 핑크가 좋더라고요. 립 라인을 조금 없앴는데 과연? 아니, 그래도 티 나는데요? 입술 이 산이 너무 또렷해가지고. <laughs> 너무, 너무 더 또렷한 것 같은데? 확실히 이게 좀 코랄한데 얘가 쿨하게 핑크가 빡 올라오니까 조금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차라리 파데로 다시 살짝만 정리를 하고요. 삼 호 맘찍 로즈.
어, 얘가 더 낫다. 어, 저는 요 정도 입술 조금 강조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머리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귀걸이를 이럴 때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안 했거든요. 뭘 해야 하는지 저 조금만 알려주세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머리를 자르고 나니까 손질하는데 너무 간편합니다. 아, 이 티셔츠는 크림치즈 마켓 자체 제작 상품인데 이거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르엘이라는 그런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광고로 이 헤이네이처의 어성초 스킨 모이스처라이저 소개해드렸는데 편하게 첫 단계 보습 주기에 되게 좋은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굴에도 촉촉, 몸에도 촉촉! 그리고 이벤트가 있는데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함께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엔딩 멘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